치아가 아파요.
그럼 잠시 누워보세요.
이럴 수가! 이거 아니잖아. 내가 알려주지. 각 명칭과 역할은 알고 있니?
아니요.
기본이니까 이거부터 알려줄게. 이것은 unit chair야. 여긴 등받이고 이건 시트지. 이건 조명등이야. 환자의 치아를 비출 때 사용해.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걸 누르고 꺼줘야 해. 이거는 자동 물 공급 장치야. 컵을 올려놓으면 물이 자동으로 나와. 이건 타구야. 타구는 환자가 양치한 후 물이나 타액을 뱉고 그 다음에 매 환자마다 세척해줘야 돼. 그리고 불쾌한 냄새가 나지 않도록 자주 씻어줘야 돼. 이거는 조절기야. 협조자와 술자가 사용하도록 양쪽에 있고 unit chair를 상하로 움직이거나 등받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 이거는 흡입기야. 구강 내 액체와 이물질을 제거해. 이것은 bracket이야. 진료기구나 재료 등 양품을 올려놔. 받침대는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 발 조정판은 발로 고속 handpiece와 저속 handpiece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페달로 주변 스위치들은 unit chair의 상하와 등받이도 조절할 수가 있지. 이거는 공기 물 사출기야. 특정 부위에 세척이나 건조를 할 때 사용하고 그리고 물과 공기가 따로 나오거나 동시에 나오기도 해. 이것은 handpiece야. 버를 끼워 사용하고 이건 고속이고 이건 저속이야. 기본을 알겠지? 이제 자세히 알려줄게. 불소 도포 시에는 어떤 자세를 해야 할까?
Upright position이요.
하악은?
Modified supine position이요.
그럼 상악은 뭐니?
Supine position이요.
이게 뭔지 아니?
선생님, 저 이거 알아요. 스케일링 할 때 환자가 너무 시려하면 옆에서 이걸로 조절해서 환자가 시려하지 않도록 해주는 거 맞죠?
응, 그렇지. 잘했어. 더 차근차근 알아가는 멋진 치위생사가 되길 바란다.
감사합니다.
기본을 알겠지? 이제 본격적인 자세.
셋, 넷, 다섯.
이거는 공기 물 살출기야.